정신 바짝 차리고 이 판 이겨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흑번을 잘 둔다고요? 흑번을 잘 두는데 오늘 2대1로 진다고요? 안 질걸요? 절대 지지 않겠습니다. 이거 지면 진짜 내가 할 말 없어요. 자, 9단전입니다. 9단전. 9단전이고요. 이거 절대 지지 않습니다. 이거 지면 진짜 내가 할 말이 없어. 이거 지면 진짜 할 말이 없는데 이건 절대 지지 않습니다. 까꿍프로가 이겨버리겠습니다. 이겨버리겠습니다. 이분이 정말 나를 이길 수 있다 큰소리 빵빵 치셨는데 이거 못 이기면 되겠습니까? 이겨야지. 이겨버리겠습니다. 이겨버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비록 한쪽은 5단이지만 한쪽은 9단이니까 9단전이다. 아, 저도 9단이에요. 저도 9단입니다. 잘못 보신 건 저도 9단이에요. 이쪽으로 와요. 아, 이겨버리겠습니다. 이런 거 못 이기면 제가 후로밖에 더 되겠습니까? 제가 후로입니까? 말이 후로지 진짜 후로인가? 맞죠? 아니요? 후로입니까 제가? 후로 아닌데? 후로가 아닌 걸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흑이 이길 확률이 지금 65%예요. 그 확률은 누가 매기는 겁니까, 도현님? 아인거기님 반갑습니다. 자, 제가 이겨버리겠습니다. 이거 프로전으로 하자고요? 프로가 아닌데 어떻게 프로전 합니까? 김정식님, 프로가 아닌데 프로전 하기는 좀 그렇고요. 프로가 아닌데 이거? 이거 뭐죠? 이 수의 의미가 뭐지? 나가면 어떡하려고? 나가면 어떡하지? 나가면 이게 어떻게 하시려고 좀 이렇게 두십니까? 나가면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이렇게 뒀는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조금 이상하게 두셨네. 이건 제가, 아, 이런 수가 있어요? 이런 수가 있나? 와, 나 이런 수는 내가 처음 봤네. 이런 수가 있습니까? 저 수가 있어요, 도현님? 나 처음 봤는데? 정말 이런 수가 있어? 내가 지금 어떻게 보면 밭전자를 짠 건데 꼼수예요? 이런 수가 있어? 야, 이런 수는 내가 처음 봐가지고요. 글쎄요. 저도 이런 수를 처음 봤는데, 아, 못 본 수예요, 이성호님. 저도 처음 봤습니다. 저도 처음 봤는데 이런 수가 있었나? 싸우자는 뜻인가? 그렇다고 생각도 안 하고 거기 붙이면 뭐합니까? 생각지도 않고 두는 건 아니고 생각을 하고 두고 있어요. 생각을 안 하고 두고 있는 건 아닙니다. 참신한 수네요. 좀 참신하다라고 좀 봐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저런 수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봐서 야, 참 저런 수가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름다운 수겠습니까? 아름다운 수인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좀 이제 모르겠어요. 어이가 없다고요? 아니, 기다려보세요. 어이가 없는 건 아니지. 어이가 없는 건 아니죠. 이게 왜 어이가 없다고 생각합니까? 어이가 없는 건 아니지. 맞잖아요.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지. 꼼수예요? 나 이런 수는 내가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는데 이런 수가 있었나요? 저도 지금 이런 수는 제가 처음 봤거든요. 그냥 이렇게 받아주는 게 보통인데 저렇게 두니까 내가 좀 깜짝 놀랐습니다. 전형적인 꼼수예요? 저런 수가 전형적인 꼼수. 이분이 좀 바둑을 좀 두시는 것 같아. 기원파 기사인가 이분? 기원파 같은데 이분? 기원파가 아니겠습니까? 기원에서 좀 바둑을 좀 두시는 것 같아. 느낌이. 붙어보자는 수 같습니까? 해계망측한 수인가? 해계망측한 수라고 봐야 되나? 해계망측한 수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좀 신기한 수를 두셨어요. 스타일이 약간 야생의 냄새가 납니까? 야생의? 그렇겠네요. 기원에서는 저런 수를 안 둡니까? 미녀들의 수단가? 글쎄, 뭐 미녀들의 수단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글쎄 저도 좀 깜짝 놀랄 만한 수가 나왔습니다. 깜짝 놀랄 만한 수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깜짝 놀랄 만한 수인데, 그죠? 아닙니까? 저런 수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함정수 같아요, 정지현님? 함정수였겠습니까? 좀 신기한 수입니다. 신기한 수. 이걸 잡으러 와? 따고요? 이걸 잡으러 옵니까? 오, 이걸 잡으러 와요? 야, 이걸 잡을 수 있나? 손해가 막심한 거 아니에요? 이걸 버려? 버려요? 아니, 그걸 버리네? 흑이 망했다고요? 그렇죠? 망했는지 안 망했는지 나도 모르겠습니다만. 까꿍프로 45세 장고 수읽기 불가? 아니, <laughs> 무슨 45 아닙니다. 44이에요. 44살을 왜 45으로 한 살 높입니까? 까프로답지 않게 물러서네. 아니, 물러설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물러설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저 흰둥님. 물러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서 물러섰는데 잘못입니까? 상변은 내가 다 줘야 되겠네. 상변은 내가 다 줘야 되겠습니다. 방법이.
백이 별로 좋은 수 같진 않다고요? 좋지 않나요? 제가 봤을 땐 백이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백이 나빠요? 안 나쁜데? 백이 어디 봐서 나쁘다는 건지 좀 알아도 되겠습니까? 뭐 상변 정도는 뭐 어떻게 보면 서비스라고 봐야죠. 남자가 저 정도 서비스도 안 주고 받을 수 있나? 서비스를 주고 이기는 파가 제가 접니다. 맞잖아요. 서비스를 팍팍 주면서 이기는 게 또 까꿍프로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그게 저희 특징인데 보고 판단하세요. 보고. 흑의 성공이라고요? 글쎄, 흑의 성공입니까? 흑의 성공처럼 보이진 않는데. 자, 흑의 성공이다. 그렇게 좀 봐야 되겠습니까? 띄고요. 흑의 진짜 성공인가? 성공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원래 어깨에 짚은 거 대받아서 어깨에 짚는 거 완전 악수였는데 저걸 저렇게 보태준 수로 만들어버리네. 그렇습니까? 그런가요? 처음 봐가지고 내가 처음 봐가지고 좀 당황을 좀 했지 않을까요? 사람이 뭐 바둑 두다 보면 당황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렇잖아요. 처음 봤으니까. 자주 봤으면은 제가 그런 생각 좀 안 가지는데 처음 봤잖아요. 처음. 사람은 처음 보면 항상 그런 생각을 좀 가집니다. 항상. 자, 이거 이겨내야 될 텐데. 못 이기나? 결승전인데, 아, 이쪽이 너무 크게 줬네요. 이쪽을. 의외로 집을 좀 너무 크게 줬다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너무 크게 줬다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100 필패입니까? 100이 필패로 가고 있나? 정말이에요? 100이 필패인가? 아, 졌나? 졌나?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를. 정말 졌는지가 좀 의문 아니에요? 아직 둘만 해요? 부타이님? 좌변을 지켜요? 집이 절대 부족해. 이쪽이 크긴 크네요. 지금 우상귀 쪽에 흑의 집이 너무 큰 것 같은데? 우상귀 쪽에 집이 너무 커요. 지금 이게 형세 판단이 안 되니까. 형세 판단이 안 되니까. 대체 그건 왜 들어가냐고요? 아니, 들어가고 싶으니까. 아니, 들어가는 게 죄인가? 아니, 들어가는 게 죄예요? 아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지. 아니, 들어가는 게 죄냐고요. 죄가 아니지. 우와 이득 보고 방심하다가 바둑 망했습니까? 집은 백이 더 좋은 상이에요?
아, 이깁니다. 이게 지금 결승전인데 이거 못 이기면 말을 못하지. 맞잖아요. 이런 거 못 이기면 말을 못한다니까. 이렇게 빠질게요. 이거 못 이기면 이제 말을 못하죠. 그렇잖아요. 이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맞고요. 이런 거 못 이기면 후로밖에 더 되겠습니까? 제가? 무단 침입죄요? 들어가면 또 보태주는데 지는 길로 가는 거다고요? 아닌데? 보태주긴 뭘 보태줍니까? 이길 건데. 자, 울산달동님 힘내겠습니다. 자, 힘내겠습니다. 자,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울산달동님 이겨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산달동님 감사합니다. 5,000원 감사합니다.
울산 빨면 물나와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껌돌백돌님 반갑고요. 이겨낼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울산달동님 감사합니다.
힘내라 까꿍 화이팅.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 할게요. 제가 프로급입니다. 프로급이 이런 것도 못하면 후로밖에 더 되겠습니까? 그죠? 감사합니다. 5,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겨낼게요. 이런 거 못 이기면 후로밖에 더 되겠습니까? 제가 후로입니까? 말이 후로지 진짜 후로인가요? 이깁니다. 데모님이 생각보다는 잘 두시는 것 같네. 데모님이 생각보다는 제가 딱 판단했을 때 잘 두시네요. 바둑을 참 잘 두신다는 생각이 첫 판은 긴장을 좀 하셨나? 긴장을 하셔가지고 졌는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좀 잘 두시네요. 뭐 이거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치 받는 게 지금 선수 같은데, 치 받는 게, 아, 이걸 그냥, 아, 잘못 뒀는데 이거 치 받는 게 선수가 되면 안 되는데, 치 받는 게 선수가 되면 이거 난리 났는데 지는 거 아니야? 제라드님 반갑습니다. 아, 이거 지는 거 같은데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두 점 들어간 게 또 보태주는 거 아니야? 보태주나? 보태주나? 아, 괜히 들어가서 보태준 거 아니야? 아, 괜히 들어가서 보태준 게 아니냐고요? 아이, 참네, 정말. 기부천사인가? 보태준다고 했어요. 아, 근데 이게 보태주는데? 집 깨지고 보태주고 폭망이에요. 아니, 폭망까지는 아직 아니고요. 폭망했다고 보기는 좀 힘든데. 아, 기다려보세요. 아직 안 끝났는데 왜 그럽니까? 끝났어요? 안 끝났는데? 이게 어디 봐서 이게 끝났다고 생각합니까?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이거 근데 이걸 잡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내가 잡아버릴까? 이거 못 잡을 것 같습니까? 그죠? 민두님 바둑판과 사운드가 선명합니다. 그렇습니까?
아, 이게 우변 쪽, 우하기 쪽을 잡아버리면 되지 않나? 안 되나요? 잡을 수 있을걸? 못 잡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그 느낌은 저만의 판단이겠습니까? 잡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잡을걸? 못 잡나? 잡을 텐데. 못 잡겠습니까? 잡을 것 같은데. 못 잡나? 잡을걸? 잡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저만의 판단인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잡을 것 같은데요? 내 느낌이. 이쪽 밀면 못 잡나? 5단 주제의 9단은? 내 9단이잖아 지금. 9단인데 왜 그래? 5단 주제라니? 5단 주제라니? 까꿍충이 아니면 9단인데. 못 잡나요? 잡아야 될 텐데. 못 잡나? 잡아야 될 텐데. 알겠습니다. 유룰레이님. 나중에 뵙겠습니다. 아, 못 잡나? 뭐 하나 잡지 못하면 졌는데. 뭐 하나 못 잡으면 진 거 아니에요? 못 잡으면 졌는데. 젖히고요. 엮긴 엮었습니까? 빠다 스티브님? 엮었을까요? 엮었나? 아, 엮긴 엮었습니까? 엮어야 될 텐데. 잡히겠다고요? 안 잡힐걸? 잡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금연 아닙니다. 금연 아니고. 아, 기다려보세요. 끝나지 않았잖아요. 이건 지금 이게 자체로는 못 살았습니다. 하변이 자체로는 못 살았습니다. 자체로는 지금 못 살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살았습니까? 못 살았을걸? 못 살았죠? 그죠? 자체로는 이게 못 살았을 텐데 여기 빠지면 사나? 살았나요? 수상전을 간다. 수상전을 간다. 자체로 살았다고요? 못 살았을 텐데. 그죠? 아, 이게 큰일 났네 이거.
살아도 호각이에요? 근데 이게 찌르는 맛이 좀 생겼어요. 찌르는 맛이. 찌르는 맛이 좀 생겨가지고 이게 살아도 찌르는 맛이 좀 생겼지 않습니까? 아닌가? 찌르는 맛이 좀 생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하변 젖히는 게 이쪽 자기도 지금 백이 살았다고 보기 힘들거든요. 이것도 좀 살았다고 보기는 좀 힘들긴 한데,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난 거 아니에요? 아, 참 이거 참. 아, 다 죽었네. 아이고 <laughs> 진짜 다 죽은 거 아니야? 페라도 어떻게 만듭니까 이거. 아이, 큰일 났네. 다 죽었네, 다 죽었네. 아유, 싹 죽었네. 아이, 싹 죽었네, 싹 죽었네, 싹 죽었네, 싹 죽었네, 싹 죽었네, 싹 죽었네, 싹 죽었네. 방법 없는 것 같은데 싹 죽었는데? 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거. 싹 죽었는데? 와, 이거 싹 죽은 거 아니야? 제가 훨씬 심각하다고요? 아니, 지금 있어봐야 아직 끝난 건 아닌데, 아니, 끝나지 않았잖아요. 이거 일단 이거 끊고요. 아니, 이쪽 뭐 잡히면 어쩔 수 없지 뭐. 잡히는 것까지 내가 말할 수 있나? 뭐 잡히는 것까지 내가 말할 수는 없잖아요. 말할 수는 없으니까. 아이, 참 진짜 이거 망했네.
아, 망했네, 망했네. 졸라 망했네. 졸라 망했다는 느낌이 좀 있는데, 아니, 끝나지 않았어요. 끝났다고 누가 말을 못합니다. 누가 끝났다고 주장하는 거죠? 안 끝났어요. 우리 이름 봐도 끝났다고 주장 안 합니다. 시작이다, 이렇게 평가를 드릴게요. 강기찬님 반갑습니다. 분하다 방송국 문 닫자고요? 왜 하필이면 방송국을 자꾸 문 닫으라 그래? 나도 주무대님. 졌는데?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질 수 있지? 아이, 참, 진짜 바둑이 완전히.
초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속상하네, 정말. 속상해, 속상해서 바둑 못 두겠네. 속상해서 바둑을 못 두겠습니다. 속상해서. 아, 이거 아예 잡아버리네. 던지라는 거네요. <laughs> 던지라는 거 아니야? 이거 던지라고 지금 이렇게 두신 거 아니에요? 조금 더 두면 안 되나? 안 돼요? 조금만 더 두면 안 돼요? 졌나? 흑 만반승이에요? 아니, 만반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던지라는 것 같은데 잘 보았습니다. 데모님한테 후원해야 되겠다. <laughs> 이몽실님 10,000원 감사합니다.
이몽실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잘 보았습니다.
쫄딱 망했습니다. 쫄딱 망했어. 쫄딱 망했는데 던져야 되겠나요?
으으데모님 한테 후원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이몽실님, 이 뜻은 뭐냐면 졌지만 까꿍프로였던 프로급적인 실력을 잘 봤다 이 뜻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몽실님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드디어 실성했나? 아, 실성한 건 아니고 제가 던져야 되겠습니까? 아니, 시청자분이 던지라고 하면 던지고요. 이혜완님 반갑습니다. 던지라고 하면 던질게요. 아, 던질게, 던질게. 아이, 뭐 제가 뭐 이런 거 가지고 지저분하게 뭐 진짜 뭐 하는 그런 사람 아니지 않습니까? 던질게, 던질게. 아, 던질게.